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은 너를 바라본다.
여자 잘 만나서 팔자 밖에 살아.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이 늘 뛰어간다.
일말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새같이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다같이
저 바다에 누워 외로움을 새가 물살의 깊은 속을 한눈에
한번 저 바다에 누워 외로움을 새가
띠띠리띠리띠리
띠띠띠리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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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리띠
자, 2절은 같이 해볼게요. 박수 치면서. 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너를 바라본다.
서리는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이 들쑥 뛰어간다. 일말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새같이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같이 저 바다에 누워
외로움을 새가
물살의 깊은 속에 한눈에 날까. 한번 더! 저 바다에 누워 외로움을 새가 띠띠리리 띠띠리리
고맙습니다.
예, 어떻게 추석인데도 불구하고, 예, 어떻게 우리 또 꾸러기 공연단을 찾아주셨네요. 추석 잘 보내셨나요? 배탈 나신 분도 안 계시고, 그리고 여기가 고향이신 분 많이 오셨네요. 그죠? 저도 이 옆에가 고향이에요. 어디냐면 반월성이라고 아세요? 예, 그 반월성이 제 고향이에요. 그 천주교 비치. 예, 그렇죠. 그러니까 또, 예, 이곳 본무대 공연을 마치고 우리 또 버드리양 또, 예, 춘삼이, 예, 함께 공연을 하고 있어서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한혜진도, 예, 와서 또 보고 갔는데 저희도 보고 가야죠.
네, 네.
그렇죠?
뭐 가수로서 정말 다양한 무대가 있지만 꾸러기 버드리 언니 무대를 서는 게 가수들의 굉장히 큰 로망이거든요.
네. 예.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자리 내어주신 우리 꾸러기 팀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시간 관계상, 예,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풍각쟁이 한 곡 보내드리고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각쟁이 보내드릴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 없는 우리네 인생. 한동안 고서름만 자네와 나는 상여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에 분단장을 곱게 하고 한동안 꿀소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다 같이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목소리에 어제의 슬픔일랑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밟고 마는 우리네 인생. 한동안 고서름만 자네와 나는 사녀와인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이 차려입고 반구리를 불어볼까나. 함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난 장구소리 오늘의 큰 신랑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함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가 풍각쟁이야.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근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요, 잠깐만요. 아, 진짜로 제가 뒤에 앉아 있으면서 진짜 이거는 짜고 그런 게 아니라 잠깐 제가 그 뒤에 앉아 있으면서 생각한 게 어찌됐든 우리 남팔도 지금은 이제 예전에 이제 남팔도 그죠? 지금도 그 남팔도 그 명을 쓰시잖아요.
찾는 사람이 있으면 가서 또 하죠. 예.
예, 이게 금방 그 노래를 제가 들어봐도 거의 묻어가는 어떤 그런 거잖아요, 사실.
그 옆에서 그냥 어야 뛰어 그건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로 궁금한 게 저도 이제 이 생활한 지 아니라 19년 됐는데, 예, 우리 진짜 남팔도 우리 선배님 같은 경우는 우리 각설이계에 어찌 보면은 진짜 원조입니다.
무슨 분위기지? 예.
원조. 이 시대에 우리나라의 최초로 이 각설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난장에서 공연했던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예, 이분 덕분으로 저희 우리 후배들이, 예, 지금 이렇게 어찌 보면 먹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참 궁금한 게 지금은 이렇게 이제 공연물이 다양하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그런 게 없었을 거 아니에요.
어떤 공연물이?
이게 지금처럼 뭐 장구치고 뭐 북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때는 어떻게 해서 엿 팔아 먹었어요?
그때는, 예.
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지금은 막 죽을 똥 살 똥 막 모르게 장구도 치고 뭐 노래도 하고 앙앙하고 뭐 불쇼도 하고 뭐 불효자는 웁니다 이런 공연을 할 텐데 그때는 어떻게 해갖고 엿을 팔아먹었는가 정말로 궁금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예. 원래는 제가, 예, 사물놀이 하는 사람이었어요.
아, 사물놀이요.
그러다가, 예, 사물놀이를 갖고 나오다가, 예, 각설이가 지나가길래, 예, 저도 각설이 옷을 입고, 예, 한번 공연을 해봤어요.
아, 사물놀이. 예.
그러니까 북장구를 최초로 퍼뜨린 사람이 저예요.
북도 치셨구나.
예, 예.
자, 그렇죠. 여러분이 이럴 때 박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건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짜고 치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laughs> 이분이 좀 당황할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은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예.
네, 물론 맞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원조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그죠?
내가 지금
원조를 보고 싶은 거예요.
신사만, 내가 지금 똥이 마려워가지고서,
예, 예. 아니요, 그거는 정파리가 늘상 써먹다가 몇 번 걸려고 쪽당한 이야기입니다. <laughs> 예. 자, 진짜로 너무나 궁금하고 감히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이 관객분들도 아마 그게 한번 보고 싶을 겁니다.
그러면
예, 저희의 원조, 저희의 시초죠. 예, 한번 보고 싶어요. 그때는 어떻게, 예, 우리 선배님들이 엿을 팔아먹었는가. 예, 그게 한번 보고 싶어서. 예, 이거 진짜 <laughs> 좀 당황스러워.
너하고 나하고 같이 하자, 그러면.
<laughs> 예?
오케이, 같이 하자.
아니요. 저는 주둥아리만 까도 이제 팔아먹을 수 있어요. 예, 이분들이 다 합니다. 아까도 제가 1시간 동안 주둥아리 까가지고 엿 팔아먹었어요.
같이 하자, 같이.
아, 그때는 노래도 같이 하면서 했는가요? 아니면 장구만 쳤는가요?
아, 장구 맞췄어요.
그러면 요렇게 합시다, 형님.
예.
예, 선배님. 그냥, 아, 그러면, 여기가 꾸러기 그 공연단 그 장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형님이 처음 나왔을 때 난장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사람들이 모였다 생각하시고, 이분들을 울고 먹는 그 모습 한번 보고 싶습니다.
잘못된 만남 좀 준비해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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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절대 그 가수 미스 그런 거 빼버리시고, 예, 단가라 그러죠. 저희들 용어로 이제 단가 친다 그래요. 단가. 예, 장사한다는. 자, 이분들이 이제 모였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잘못된 만남이라는 공연을 처음 들고 나와가지고서, 그러니까 지금 옆팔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아니, 그냥 멘트도 지금 가수 멘트 말고 옛날. 아, 그런 거예요?
내가 시방부터 잘못된 만남을 한번 할 테니까 잘한다고 생각하면 엿 하나씩 팔아주실 거죠? 진짜요? 음악은 조금만 작게 해주시고 장구 소리가 들리게.
야, 그 멘트 자체가 틀리네. 우리는 씨부라 장구 소리 들릴까봐 음악 엄청 크게 하거든. <laughs> 야, 역시 거기서부터 차이가 나네. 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야, 우리 남팔도 우리 선배님. 야, 진짜 선배님을 보면서 느끼는 게 딱 한 가지 있네요. 예나 지금이나 씨부랄 조뺑이 쳐야 엿을 팔 수 있다라는 거. <laughs> 자, 다시 한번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남팔도 우리 선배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때는 그때 당시에 가보진 않아가지고 그때 그 시절은 어떻게 엿을 팔아먹었나 그게 사실 정말 궁금했거든요. 근데 지금이나 예전이나 34년 되신 분입니다. 예, 진짜 우리 각설이에게서는 진짜 온 뿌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분이 계셨기에 저희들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진짜 뒤에서 느끼는 게 그때 그 시절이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건, 예, 조병이 쳐야 엿을 하나 팔아먹는다. 자, 그래서 말 그대로 진짜 여러분들은 진짜 어찌 보면 진짜 행운합니다. 예, 진짜 각설이기 원조, 예, 34년의 어게인, 예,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타임머신을 타고 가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 남팔도 우리 진짜 지금은 미스 미스터로 활동하고 계시지만은 더욱더 큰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의 격려와 박수 한번 더 부탁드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우리.